혹시 빠르고 정확한 체온 측정을 원하시나요? 대경테크 비접촉 적외선 온도계는 안전하고 위생적인 비접촉 방식으로 빠르게 체온을 측정할 수 있어 가족이나 직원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발열 체크에 최적화된 설계로 간편하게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신속한 측정으로 대기 시간을 줄여줍니다. 또한 비접촉 방식이기 때문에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며 정확한 온도 측정으로 건강 상태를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일상생활과 업무 현장에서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건강과 안전을 위해 지금 바로 대경테크 비접촉 적외선 온도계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